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딸바보입니다. 겨울철에 <sniffs> 영하로 내려가는 날씨에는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 뜰 수가 있는데요. 일단은 좀 몇 가지 꿀팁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일단은 제 차 시동 좀 걸어 볼게요. <clears throat> 제 차는 참고로 2017년형 QM6 2.0 DCI 4륜 풀옵션 모델이고요. 일단은 타이어 공기압을 보시려면은 여기 잘 안 보일 텐데 휠 스티어링 오른쪽에 이 네모 세 개 겹친 휠 스티어링 오른쪽에 보면 이 레버가 있어요. 레버를 올리시거나 내리시거나 하면 이렇게 계기판에 이렇게 바뀌거든요. 이렇게 타이어 공기압이 뜨는데요. 이제 지금 제 이 타이어 공기압 저는 어떻게 했느냐면요. 타이어 공기압이 그 타이어 옆에 보면은 작은 글씨로 최대 공기압이라는 게 있어요. QM6의 OEM 타이어가 제가 18인치 타이어를 끼고 있는데요. 넥슨 18인치 타이어인데 2560R 18 타이어고요. 이 타이어의 최대 공기압이 51인가 그래요. 51 PSI의 약 80%니까 한 40, 38에서 40 사이 넣으시면 되거든요. 이게 최대 공기압의 80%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요. 아시다시피 QM6 그 운전석 도어를 열면은 옆에 보면은 그 적정 공기압이 있어요. 이 공기압이 33인가 34인가 그런데 한번 확인을 해보면, 잠깐만요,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 적정 공기압이 있어요. 잘 안 보이나? 있죠? 33으로 나와 있네요. 근데 이 33이 무슨 공기압이냐면요, 최적의 승차감이 나오는 공기압이에요. 그러니까는 이거 경제적인 연비하고는 좀 뭐라 그래야지? 승차감 위주예요. 그러니까는 뭐 멀미가 덜 나는, 아니면 운전자가 탑승자가 좀 부드럽게 느끼는 그런 승차감이고요. 만약에 연비를 좋게 하시고 싶으면은 타이어 측면에 있는 최대 공기압에서 약 80%를 넣으시면 돼요. 그러면 한 38?
51인데 50psi라고 기준을 하면 10%일 때 5psi잖아요. 5 곱하기 8, 5, 8에 40, 그러니까 40psi 정도가 제일 경제적인 연비가 나오는 공기압이고요. 이거를 지금 타이어 공기압 좀 설명한 게 이거를 초기화하는 방법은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경고등이 뜨면은 당연히 이제 타이어를 공기압을 보충을 해주시면 되고요. 요새는 리페어 키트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시거잭 앞에 여기 시거잭 있는 단자에 시동을 건 상태에서 리페어 키트을 전원을 꽂으신 다음에 공기주입기에 넣고 이제 공기압을 보충을 하시면 되는데, 이제 타이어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윈터 타이어를 쓰다가 지금 4계절용을 다시 바꿨어요. 그러면서 초기화를 했기 때문에 지금 그 공기압이 이렇게 뜨는 거고요. 그리고 주행하고 한 10분 뒤에 다시 공기압이 뜨거든요. 타이어를 위치 교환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타이어를 교체를 했을 때는 꼭 초기화를 해주셔야 돼요. 근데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. 지금 이 상태에서 계기판에서 공기압이 뜰 때 OK 버튼을 약 3초 정도 누르면 깜빡이죠. 이러다가 리셋 완료했다고 떠요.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. 이제 TPMS가 뭐 오류가 나거나 아니면은 공기압이 주행한 지 10분이 지났는데도 안 뜨거나 시속 한 30km 이상으로 한 10분 이상 주행을 해도 안 뜨거나 그랬을 때는 이제 일시적으로 TPMS가 오류가 났거나 아니면은 뭐 TPMS가 망가졌을 수도 있거든요. 그럼 그거를 이제 체크를 하려면은 이거 가지고는 제대로 이제 일시적인 오류 같은 거는 완전히 이제 리셋하는 개념보다는 좀 약한 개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럴 때는 메뉴를 보고 메뉴에서 차량에 들어가서 타이어 공기압, 여기에도 보면 설정 초기화 방법이 있어요. 그러니까는 윈터 타이어를 만약에 교체를 하셨거나 아니면 타이어를 앞뒤로 뭐 아니면은 크로스로 위치 교환을 하셨다 그러면은 이거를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. 초기화를 진행을 합니다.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은 TPMS의 또는 타이어 공기압이 다시 이렇게 주행 10분 뒤에 다시 정상적으로 나올 거예요.